그래서 굿은 본인들이 급해서 사용했던 것만큼 그것을 습관적으로 쓰려고 하시지 마시고요. 급하게 사용한 만큼 지금 나한테 얼마나 득이 되게 내가 지금 이용을 하고 있는가. 잘 쓰면 약이고 못 쓰면 독약이 굿이 되는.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 저는 또 보는 게 굿을 해야 되는 근본적인 이 원인들은 어디에 있나. 천도를 하든 해원을 하든 본인들의 근본적인 원인들은 이 구청을 열어가면서 또 천도를 하면서 하셔야 되는 거. 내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기도법을 해야 되겠다. 굿은 그냥 본인들이 하는 정성에 딱 시작의 관점에서 30%라 보시면 돼요. 그러면 요 30%인데 나머지 70%가 여기에서 어떤 혼돈들이 들어오느냐. 예를 들어서 이 집안에 자살한 사람도 있다든지 아니면 또 억울하게 가셨다는 분도 있다든지 아니면 너무 진짜 청춘에 가서 억울하고 분하다 해서 또 못 가시는 분들도 계신다든지 만약에 그렇다 할 때 그러면 요 양반들의 굿의 정리를 해주면서 우리가 때로는 이 집안에 대해서 만약에 우리가 그 본을 걸어놓고 빌 때가 있잖아요. 그죠? 어느 어느 집안에 누구누구가 이렇게 이렇게 구청을 올립니다 라고 신령께 고합니다. 구청은 열어가는 그 순간에 이게 재수굿이면 재수굿, 조상굿이면 조상굿, 이게 신굿이면 신굿 고해놓고 딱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의사 선생님이 뭐 수술할 때 일단 배째 봅시다. 간이 나쁜지 위가 나쁜지 아니잖아요. 그냥 이 사람이 간이 안 좋습니다. 간을 수술해야 되는 거 똑같이 굿은 원 목적을 딱 갖고 들어가거든요. 첫째 목적이 무엇이냐. 후손이 이제 정말 기도로서 본인들의 막힌 기운을 스스로 열고자 하니 이 집안에 닦지 못한 또 이 집안에 원이 되어서 가지 못한 조상님들이 계신다라면 금일날 이렇게 칠성님 전에 산신님 전에 용신님 전에 선왕님 전에 본향으로 이렇게 여러 신령님께 청하고 바라올 건데 우리 집안에 이렇게 묶여있는 한이 되는 조상님들을 이제 받아주시어서 그분들이 공부를 할 수 있는 문을 열어주십시오. 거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분들이 우리의 사후잖아요. 그죠? 그럼 이분들이 산신님께 공부하시는 조상님도 계실 거고 칠성님 전에 가서 나는 명과 복의 공부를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도 만약에 계신다 보면 이분들이 이제 공부를 하려면 후손들이 그 문을 고해줘야 되고 살아있는 자가 문을 열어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하신 양반들은 각자의 제갈 길을 가게 만들어서 원이 되어 한이 되어 오셨던 분들은 마지막으로 우리가 자손과 해자 정리를 하시고 이제 나는 내 길로 가고 너는 너의 길로 가라 이거거든요. 그러면 너의 길로 갈 때는 어느 길로 가느냐. 내가 기도를 하는데 닦지 못한 후손들이나 조상들이 이렇게 있다 보면 이 사람이 기도를 하는데 기도가 거의 좀 될만하면 이 사람을 산란하게 만든다든지, 기도가 좀 될만하면 집안에 분란이 일어난다든지, 기도를 좀 할만하면 마음이 싱숭거린다든지 요런 게 들어오거든요. 그거는 뭐냐면 하지 마라고 흔드는 거거든요. 왜? 혼자 노니까 심심하다거든요. 그러니까 하지 마라고 흔드는 거야. 그래서 이분들도 그분들의 길로 가시라고 길을 열어버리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분들이 가고 나면 내가 기도를 할 때 어떻게 돼요? 그만큼 나의 기도가 같이 집에서 절을 하든 기도를 하든 주력을 하든 이게 되어진다라는 거거든요. 그게 왜 되어지느냐 하면, 자, 내가 우리가 본인 구청을 열었던 이 제갓집 자체가 이분 자체가 자기가 이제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다가 자기가 인연법을 지었으니까 만신에게 지었던 스님에게 지었던 어느 분이 지었을 때 이분에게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나는 이렇게 보니까 저는 이렇게 관세음보살 기도 도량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신에서 오냐 그러니까 너는 관세음 기도를 해라 하고 하실 때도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요 사람은 관세음보살 기도를 하면서 절을 하면서 할 때도 있고 주력을 하시면서 할 때도 있어요. 이게 우리가 굿 하면서 그 일 끝에 공수가 내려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이 관음기도가 할지 업장소멸 기도가 될지 지장이 될지 아미타불이 될지 문수보살이 될지 그거는 누구도 모르는 거잖아요. 단지 이 집안에 그 사람과 맞는 기도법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요 사람에게 이 기도를 들어가고 만신이든 스님이든 저희들이 이 제갓집을 위해서 이 누구누구 기도가 이렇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라고 또 발언하여서 같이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저 역시는 저의 몫이기 때문에 가는 거고 제갓집은 제갓집대로 가는 거고, 그러면 이 사람을 끌어가 주는 거는 누가 있느냐? 그 위에 우리가 신령의 존재가 계시지 않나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이 집의 조상들이 중간에 들어서서 그래 내가 니를 끌고 가고 이게 아니고 신이 이렇게 트라이앵글처럼 삼각자로 잡아주시면 요 집안에 이런 혼백이 넘나든다 하더라도 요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기도를 하여서 스스로 이제 후손이 문을 열어가려고 하니 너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산신의 공부를 간다든지 뭐 선왕님전에 공부를 간다든지 본향으로 들어가신다든지 공판이 났으니 들어서라 이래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는 게 굿은 이 양반들의 기도법, 정말 제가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기도를 가야 되겠습니다, 해야 되겠습니다 라는 이걸 받기 위해서 굿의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이 기도법 또한도 마찬가지로 이 사람이 금전으로 막히는 것도 있을 거고 어떤 형태든 기운이 막혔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때로는 답답하여 저희 같은 분들에게 또 의논을 하고 싶을 때도 있을 거고 말을 또 들어보면서 기운을 받아갈 때도 있을 거고 때로는 육천전 안에 들어오시면서 잠시 인사라도 하고 가면서 또 기운 받아갑니다. 그냥 신령님 감사합니다 하고 가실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혼자서 본인이 이 기도를 이렇게 가라 저렇게 가라 지치고 힘들어서 못하거든요. 그럴 때 저희들이 이렇게 하십시오 저렇게 하십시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때로는 이 사람이 모자라면 급하게 부적을 넣어서 이 사람에게 또 방법을 돌리는 행위를 하는 것처럼, 저는 볼 때 굿은 니는 그냥 가만히 있어라 내가 해줄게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한 사람의 스타가 될 때도 그 사람이 얼마만큼 많이 노력을 하대요. 그 사람이 혼자서 얼마만큼 안 되는 춤도 연습하고 안 되는 발성도 연습하는 것과 같이 이 사람들의 기초 단계를 잡아주는 게 굿의 형태. 그래서 굿은 이게 심심하면 하는 게 굿이 아니에요. 옛날부터 그러셨어요. 굿은 마약과 같다. 그것은 곧 뭐냐? 내가 급하여 처방하지 않을 것 같으면 이거 처방하는 거 아니에요. 한방에서는 보면 옛날에 비상을 넣었다 그러죠. 이거는 뭐냐 하면 이 사람의 병이 경각에 달했을 때 정말 우리가 EJ를 딱 쳤거든요. 그럴 때 비상을 쳤듯이 구청도 또한 마찬가지. 그렇게 해서 본인들이 신께 약속을 올리는 거거든요. 인간인 저도 약속을 올리는 거고 조상님들도 약속을 올리는 거예요. 단지 본인들이 기도를 해봐도 소용도 없고 뭘 해봐도 소용이 없더라. 본인이 구청을 열어놓고 본인들이 기도를 깨버리거든요. 본인이 저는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속을 했었으면 한평생 그냥 굿 한번 하면 끝나면 돼요. 이거는요. 그래서 기도만 놓치지 마세요. 제가 이 얘기를 하거든요. 기도만 놓치지 마세요. 그러면 본인이 약속했던 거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아셔야 되는 거는 하늘은 우리 인간들을 절대 저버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손을 놓고 가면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인간인 내가 그래도 사람답게 살아보기 위해서 이 기도를 열어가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이런 방편이든 저런 방편이든 하늘은 기회를 열으셨지 인간이 포기했던 것 외에는 하늘이 문 닫았던 적은 없었다. 저는 그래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굿은 본인들이 급해서 사용했던 것만큼 그것을 습관적으로 쓰려고 하시지 마시고요. 급하게 사용한 만큼 지금 나한테 얼마나 득이 되게 내가 지금 이용을 하고 있는가. 잘 쓰면 약이고 못 쓰면 독약이 굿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간혹 손님을 만나다 보면 굿하다가 진짜 집구석 망했다는 사람 의외로 참 많이 만나봐요. 그런데 이거는 만신탓도 하지 마시고요. 어쩌면 본인들 스스로가 약속을 올려놓고 그 약속을 깨지 않았습니까? 내가 좀 편하게 가기 위해. 내가 암수술을 받아도 병원에 나오면 뭐라 그래요? 운동 열심히 하시고요. 음식 관리 잘 하시고요. 술 드시지 마시고요. 뭐 이 얘기 많이, 많이 있지 않아요? 인간 세상의 일도 내 몸에 병이 들었을 때 그 비싼 돈을 치르고 수술을 했을 때도 이 과정이 필요한데 하물며 구청을 열었는데 어떻게 본인들이 이거는 이래 되니까 음식 걸러야 됩니다. 운동은 또 하셔야 됩니다. 예, 나쁜 거는 드시지 마세요. 저녁에 일찍 주무시고요. 이렇게 다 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당연하고 굿은 왜 본인들이 이렇게 하는 것이 맞다라고 합니까? 그래서 굿은 만사형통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 약속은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의사 선생님 말씀처럼 본인이 안 지켜놓고 암 재발했다고 멱살 잡지 마라 그런 얘기를 하신 의사 선생님이 한 분 계셨거든요, 그때. 그러니까 멱살 잡지 마시고 본인이 그냥 지키는 거 철두철미하게 한번 지켜보세요. 그러면 본인이 구청을 열어서 오히려 내 집안이 더 편해졌다는 사람을 저는 오히려 더 만났던 것 같다 이래 봅니다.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